아, good shot. 어, 이거 진짜 good shot. 설마. Wow! 버디 찬스!
멀리건 에이제이 공공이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아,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페어웨이. 아, good shot. 어, 이거 진짜 good shot. 설마. Wow!
아, concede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너 다 찍히고 있나?
멀리건 에이제이 공공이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이거 나 잠깐만, 나 지금 민폐를 끼쳐가지고 어떡하지?
뭐를 눌려 멀리건데?
어, 모르겠어요. 격자 눌렀는데 두 번 눌렀나?
아, 이, 이거, 이거?
예.
아, 조심해야겠다.
어, 진짜. 어, 죄송합니다.
어, 아니요. Concede 받아볼게요.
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이렇게 잘 쳐야 제가 안 죄송해요.
파이팅, 파이팅!
좋다! Wow! Nice 버디! 아, 이제 마음이 조금 내려왔어. 어, good shot. 이걸 run 좋다. 좋다.
오, 오, 오.
아니야, 올라. 그쪽으로 튀면 안 돼. 오케이, 그래도 nice on.
Nice on. 오, 오, 양말.
밝게 웃고 있는데.
아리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봤어요? 스마일?
네.
오늘의 오티.
몰라.
이 번 플레이
스마일.
좋다. 좋다. 설마 연속? 연속! 아! 라인 잘 봤다. 와, 좋다.
오, 겨우 들어갔네.
아, 오늘 라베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러다가? Good shot. 좋다.
오, 그만, 그만 가야지.
파파이브인가요?
아이고.
살짝 뒷땅. 아이, 그래도 좋아요.
어, 나 뺀다,
아이, 그래도 좋은 데서 왔어. 페어웨이, 페어웨이.
뺀다.
아, 좋다. 이거 좋다. Run 생길 것 같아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Nice on.
어이구, 겨우 올라왔습니다.
계속 버디 찬스네요. 좋다. 좋다. 오르막 잘 쳤는데 큰가?
와, 너무 크다. 너무 크다.
그만, 그만, 그만. 그래도 파. 파 찬스.
아, 까비. 어, 소리 좋았어요. Good shot. 탄도 나쁘지 않아요. 살 것 같아. 오, 오케이, lucky. 좋다. Draw. 올라가야 돼. 포대 그린. 좋다. 탄도 좋다. 오, nice. 와, nice approach. Nice par. 아, 오늘 진짜 이거 간다. 라베 되겠다. 라베가 몇이에요?
라베요? 팔 일.
어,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과연?
Good shot. 어, 오잘공. 어, good shot, good shot.
잘 됐어요? 아이고, 또 뒷땅 쳤네.
어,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에이제이 공공
다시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멀리건 에이제이 공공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근데 이게 이틀 쳐서 사실 좀
근데 좀 오르막이어서 살짝 뒷땅 났을 거예요.
어, 자신이 없어.
아, 소리 좋았다. Good shot. 어우, 코스 좋고 draw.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멀리건 성공.
아, 진짜 이거 잘 썼네요.
그럼 저기서 팔십오에 저렇게 내리막이면 그러면 몇 미터를 치는 게 맞아요?
네. 네.
영 점 사 내리막이요?
음, 근데 영 점 사 정도면 내리막이 거의 없어서, 근데 그린이 오르막 그린이잖아요.
그냥 팔십오? 네.
그러니까 오히려 run이 잘 안 걸리니까 조금 편하게 쳐도 될 것 같아요.
조금 그냥.
네. 오, 좋다. 좋다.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진짜. Wow.
이야.
버디 찬스입니다.
네.
아, nice 버디.
시원하게 넘겨주세요.
네.
Nice. 간다. 가자.
와, 안 돼. 아, 죽었다.
어, 아니, 아니야.
오, 살았다.
오, nice, nice. 살살 달래서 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딱 앞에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돼, 도로는 안 돼.
엄마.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정말 달래 치러 멀리 가.
아니야, 더 가야 돼. 이거 써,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좀 라베를 위해서. 아니야, 이거는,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아, good shot. 이렇게 쳤어야 되는 거야.
그래, 이렇게 쳤어. 멀리건을 이렇게 칠걸.
역시. 살짝 깠다.
어, 깠는데 not bad.
나 빼, 나 빼. 오르막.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과연?
와, 이게 앞에서 브레이크가 걸리네.
아, 아 정말 파 아니면 더블
아쉽다.
아돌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파네. 방향성 있네.
Ready.
좋다. 이거 들어왔다.
이야, 이것도 안 주네.
와, 이거는 김준이 잘못했네.
좀 세게 쳤다 했는데. 어, good shot. 진짜 좋다. 버디 찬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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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만 더. 으아.
좋다. 좋다. 이야.
Good shot. Wow. Wow. 아직도 떠 있어. <laughs> 와.
좋았어. 마음이 편하면.
오, 막 나올 수 있는 리플레이 다 나오네.
Good shot, good shot. 좋다. 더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까비.
어, 이건 아니다.
아유.
Good shot.
와, 까비. 좋다. Nice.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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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 진짜요?
좋다. Nice in.
어휴.